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회사에 다니며 아기를 키우고 있는 평범한 워킹맘입니다. 이제 결혼한 지 3년 차가 되었는데요. 남편과 시부모님은 잘 해주시는데 무개념 시누이 때문에 너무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가 통쾌한 복수를 하게 되어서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부터 시누이는 사사건건 트집을 잡았었어요. 제 직업, 외모, 출신 지역기지 다 마음에 안 든다며 두루두루 비하를 하더라고요. 중소기업 경리가 벌면 얼마나 버냐. 우리 오빠 돈만 다 빼먹는 거 아니냐. 부터 시작해서 성형한 티가 난다. 아무 남자나 꼬시게 생겼다. 등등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저를 깎아 내리는 말들 뿐이었죠. 그래도 그 집 식구들을 처음 뵙는 자리였어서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었어요. 아직 서로 잘 모르는 사이니 마음에 안 들어 할 수 있다. 사람이 나쁜 게 아니라 그냥 말을 좀 쉽게 뱉는 사람인가 보다. 결혼하고 자주 보고 차차 친해지면 나아질 거다라고 안일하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나아지기는커녕 시간이 지날수록 시누이는 제 모든 것을 고가워하고 막말의 수위는 점점 높아져 갔습니다. 질투심인지 뭔지 결혼식장에서도 결혼한 후에도 저의 일거수일투족에 시비를 걸었습니다. 사실 시누이네 부부 사이가 그다지 좋지 않다는 이야기도 있었거든요.
신혼여행을 산토리니로 간다고요? 그것도 일주일이나? 너무 사치 부리는 거 아니에요? 올케 주제에? 솔직히 결혼식도 너무 무리한 거 아니에요? 요즘 남들은 스몰 웨딩이 추세라고 하면서 간소하게 하려고 하던데 어쩜 올케는 식장이며 드레스며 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그래요? 너무 낭비 아닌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요.
아가씨, 신혼여행이랑 스드메 다 제 마음대로 결정한 거 아니에요. 어머니가 장남 장가 보내는데 반짝반짝 성대하게 준비해주고 싶다고 하셔서 그대로 한 것뿐이에요. 아시잖아요. 어머니가 저희 결혼에 얼마나 기대하셨는지.
올케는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우리 엄마 때문에 호화롭게 결혼했다. 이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정말. 내심 그렇게 하고 싶었으니까 아무 말 안 하고 착한 척 하면서 사치 부린 거잖아요. 내가 모를 줄 알아요? 뻔히 속이 다 보이는데 뭐하러 거짓말을 하나 몰라. 나는 올케랑 다르게 진짜 친한 사람들만 모아서 작고 예쁘게 결혼했어요. 그 나이에 결혼하는 게 뭐 자랑이라고 하객수도 왕창. 아는 사람이라고 다 부르는 거 요즘 민폐라고 해요. 민폐.
그런 거 아니에요. 오빠가 친한 사람들이 워낙 많고 또 저도 가족들이 많아서 본의 아니게 큰 곳에서 하게 된 거예요. 아가씨, 저한테 뭐 서운한 것 있으세요?
갖고 싶어 하시던 가방도 선물해드렸는데 왜 그러세요? 저 좀 좋게 봐주세요. 저희 가족이잖아요, 이제.
어머, 올케 진짜 웃긴다. 가방 사주면 좋게 봐줘야 해요? 그럴 거면 가져가던가요? 사람이 순수하게 선물할 줄 알아야지. 자기한테 나쁜 말 하지 말라고 가방으로 입막음 했다는 거야 뭐야. 자기는 우리 오빠한테 이것저것 명품 엄청 받았을 거면서 하여간 그깟 가방 하나 가지고 생색은. 됐고 신혼여행에서 올 때 면세점에서 백 하나나 더 사오든가요. 그 정도는 예의인 거 알죠?
오빠랑 상의해서 기념품 사올게요. 결혼했는데 제 마음대로 돈을 쓸 순 없잖아요.
오빠한테 이르겠다는 말로 들리네요. 올케 진짜 보통 아니다. 그런 성의도 안 보이는 사람이랑 앞으로 어떻게 가족으로 지내요? 나는 돌려서 말 못해요. 올케가 어떤 성의를 보여야 할지 정확히 말해줬으니까 그대로 할 건지 안 할 건지는 올케가 정해요. 그에 따라 내가 어떻게 행동할지 모른다는 것도 명심하고요.
굳이 따로 말 안 하셔도 아가씨한테 성해 보일 거예요. 어떤 선물 사올지 오빠랑 이야기해볼게요. 오빠도 예쁜 동생이니까 좋은 거 해주자고 하겠죠. 초반에 제가 너무 고분고분했던 탓이었을까요? 사랑해서 한 결혼이었지만 결혼 전에 애가 들어서는 바람에 혹시 집안 어른들이 나쁘게 보실까 싶어 최대한 시댁에 싫은 소리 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이 독이 되었던 것 같아요. 시누이의 뻔뻔함과 알 수 없는 질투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거든요. 아이가 태어나고 시누이의 악행은 더 해갔습니다.
얘 아가, 민우는 지금 뭐 하니? 사진 좀 보내줘. 우리 장손이 계속 눈앞에 아른거려서 아무것도 못하겠다.
민우 지금 밥 먹고 막 잠들었어요. 조리원 동기들 이야기 들어보면 애들이 하도 울어서 잠도 못 잔다는데 저희 민우는 어쩜 이렇게 순한지 모르겠어요. 자는 모습도 너무 예쁘죠? 완전 용훈 씨 판박이에요.
그러게 자는 모습도 천사 같구나. 우리 용훈이가 어릴 때부터 순둥이로 유명했어. 성격도 아주 지 애비 빼다 박았나 보다. 어쩜 저렇게 이쁠고 움직이는 모습은 없니? 사진만 보니 애가 타 죽겠다. 민우 할애비도 민우 사진만 보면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르시단다. 아주 우리가 요즘 민우 사진 보는 재미에 살아.
손주가 그렇게 보고 싶으세요? 동영상도 보내드릴게요. 자주 보여드려야 하는데 제가 아직 몸이 안 좋아서 죄송해요.
아이고 무슨 소리니? 민우가 잘 크려면 새아기 네가 건강해야지. 건강한 부모 밑에 건강한 아들이 있다는 말도 못 들어봤니? 당분간은 사진만 봐도 괜찮으니까 몸조리 잘 해라. 산후조리 그거 잘못하면 평생 고생이야. 내 정신 좀 봐. 그러지 말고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라. 산모가 잘 먹어야 젖도 잘 나오는 법인데. 내가 뭐라도 더 사줘야지. 대신 우리 민우 사진 좀 더 보내주렴.
괜찮아요, 어머니.
저 지금도 잘 먹고 있어요. 방금 보내드렸는데 또요? 다음에는 영상통화로 보여드려야겠어요.
다 민우 잘 크라고 그러는 거니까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하래도 안 그럼 내 알아서 보내마. 봐도 봐도 보고 싶은 걸 어떻게 하면 좋으니 내 새끼라서가 아니라 정말 훤칠한 장군감이야. 태어난 지 얼마나 되었다고 벌써 코도 오똑하고 눈썹도 진한 거 봐라. 안 그러니 유진아?
애들은 원래 다 귀여워. 짐승 새끼도 어릴 땐 귀엽다는데 엄마는 왜 이렇게 유난이야.
으이구 지집애 조카한테 말하는 게 왜 그 모양이야? 우리 용훈이 닮아서 더 귀엽구만. 눈도 아주 용훈이를 빼다 박았고 웃는 거 저 웃는 모습도 완전 우리 용훈이 아니니?
아들은 엄마 닮는다더니 어떻게 저희 민우는 용훈 씨를 훨씬 많이 닮았나 몰라요. 가만 보면 저 닮은 구석은 없는 것 같기도 하다니까요.
배에 있을 때 엄마가 자주 보던 얼굴이 애 얼굴에서 보인다는 말도 있던데. 세아가 태교를 너무 용훈이로만 한 거 아니니?
올케 지금 나 꼽 주려는 거예요? 결혼한 지 4년이나 됐는데 애 없다고? 사람 매기는 방법도 정말 가지가지네. 가족톡에 왜 그렇게 애기 사진을 많이 올리는 거예요? 한 장 올렸으면 됐지. 올리자마자 동영상 보내고 또 사진 보내고.
꼽이라뇨. 그런 게 아니라 어머님이 계속 민우가 보고 싶다고 하셔서요. 사진도 더 보내달라고 하시니까 저는 어쩔 수 없이 그랬던 거예요. 아가씨 많이 불편하셨어요?
불편이 아니라 불쾌죠. 자기 새끼 예뻐 보이는 건 알겠는데 나는 궁금하지도 않은 사진을 자꾸 봐야 하는 거잖아요. 매번 우리 엄마 탓하는데 그럼 엄마한테 개인톡으로 보내주던가요? 저한테 아들 낳았다고 자랑하려고 은근슬쩍 가족 단톡에 보내는 거 다 알아요.
알겠어요. 그럼 어머님께 따로 보내드릴게요. 그럼 괜찮으신 거죠? 제가 아가씨 입장은 생각 못했네요. 가뜩이나 힘드실 텐데.
지금 돌려까요? 애 못 낳아서 힘들어 보인다고? 저희는 애 없이도 잘 살아요. 그러니까 괜히 올케 주제에 남 동정하지 말고 사진이나 그만 보내요. 눈치가 있으면 한 장만 올리던가. 엄마가 예의상 귀엽다 귀엽다 해주니까 아주 끝도 없이 보내고 있어. 아무튼 가족 단톡에 다시 한번 애기 사진 올리면 나 가만 안 있어요.
나쁜 뜻으로 말한 거 아니에요, 아가씨. 그만 기분 푸세요.
생각할수록 열받네. 애 낳고 아프다면서 손가락은 안 아픈가 봐요? 톡은 왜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아주 틈만 나면 애 자랑. 지겨워 죽겠어 정말.
가뜩이나 아이를 낳고 신경 쓸 것들이 많은데 시누이까지 스트레스를 주니 정말 힘들었어요. 최대한 제 선에서 참아도 보고 좋게 이야기도 해보려고 했는데 애기 사진 올리는 걸로도 시비를 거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가족 간의 분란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혼자 속앓이를 하다 도저히 안 되겠어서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최대한 순화해서 남편에게 말했어요. 오빠, 나 할 말 있어.
뭔데 그렇게 각을 잡아? 사람 불안하게? 무슨 일 있어?
고자질 하는 것 같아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오빠 동생 말이야. 나한테 너무 못되게 구는 것 같아. 결혼 전부터 내가 무슨 말만 하면 그건 아니다 틀렸다 생각하는 게 왜 그러나 하더니 이제는 가족 단톡에 민우 사진 올리는 것도 마음에 안 든대. 아니, 내가 아무 말을 안 해도 나한테 화를 내는 것 같아. 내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나? 아가씨가 특별히 싫어하는 행동이라도 있는 거야?
아냐, 아냐, 내가 미안해. 유진이 걔가 어릴 때부터 좀 그랬어. 남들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워낙 심해서 친구도 별로 없고 그랬는데 당신한테까지 그러는 줄 몰랐네. 당신이 너무 예쁘고 우리 민우까지 낳아서 셈이 났나 봐. 내가 진작 눈치챘어야 했는데 그동안 혼자 속상했겠다. 이놈의 자식 내가 적당히 좀 하라고 할게.
아니야. 오빠가 그렇게 말하면 또 고자질하네 어쩌네 하면서 나한테 더 화낼 것 같아. 그냥 일단 알고만 있어. 나도 너무 답답해서 말한 거니까. 그래도 오빠한테 말하고 나니까 마음이 좀 낫다. 나중에 정말 힘들면 그때 도와달라고 이야기할게. 그때 내 편 들어줘야 한다.
당연하지. 나는 항상 자기 편인 거 몰라? 지금도 당장 유진이네 달려가서 화 내줄 수 있어. 감히 우리 공주님을 괴롭혀. 앞으로 또 그러면 바로 나한테 말해.
됐네요. 누굴 어린애인 줄 알아. 이제 정말 괜찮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에이, 그럴 리가 없는데 우리 기분 전환할 겸 오랜만에 영화라도 보러 갈까?
아휴, 민우는 어쩌고요. 얼른 와서 안아주기나 하세요. 남편이 제 편을 들며 애교를 부리니 시누이가 무슨 말을 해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만에 그건 제 착각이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시누이가 저희 가족까지 건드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올케 이거 사돈 맞죠?
네, 저희 엄마 맞는데 어디서 찍으신 거예요? 갑자기 저희 엄마 사진은 왜?
이거 제 친구네 집이거든요. 올케네 엄마 파출부로 일해요? 완전 웃긴다. 혼자 착한 척, 고고한 척 하고 다니더니 파출부 딸이었네요.
파출부 딸이 뭐 어때서요? 저희 엄마 건강하시고 정정하셔서 본인이 잘하시는 일 지금까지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 잘못됐어요?
몰라서 물어요? 가정교육이 얼마나 중요한데 남의 집 일이나 하는 부모 밑에서 올케가 뭘 보면서 컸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내내 하면서 착한 척 하는 거였나?
주인집 사람들한테 대들면 안 된다고 배워서? 파출부 딸인 거 안 창피해요? 끝까지 당당한 척하는 거 봐. 역시 어지간히 뻔뻔하네요.
파출부도 엄연한 직업이고 떳떳하게 일하시고 돈 받는 건데 제가 왜 창피해야 하죠? 아가씨야말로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안 부끄러우세요? 아가씨한텐 사돈 어른인데 어떻게 그렇게 말을 막 해요?
사돈 어른이면 뭐요? 그래봤자 파출부 아닌가? 우리 엄마도 올케네 엄마 가정부인 거 알아요? 어디 우리 엄마 앞에서도 당당하려나 궁금하네요. 엄마는 민우네 외할머니가 파출부인 거 어떻게 생각할까 몰라.
어머님께 말하세요. 그게 뭐라고 비밀로 하세요? 전 상관없어요. 숨기려고 한 적도 없고요.
말하지 말라고 부탁해도 모자랄 판에 끝까지 자존심 부리기는.
하필 저희 엄마가 일하시는 곳이 올케 친구네 집이었고 올케는 그 집에서 나오시던 엄마 사진을 찍은 거였어요. 그리고는 저희 엄마를 무시하는 말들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뒤로 시도 때도 없이 저희 집을 아래로 깔보는 말들을 했습니다. 말끝마다 파출부 파출부 하는데 밉상도 그런 밉상이 없었죠.
이번 명절은 은주 덕분에 편하게 잘 보냈네. 고맙다, 아가. 아주 요리도 야무지게 잘하고 어른들한테 사근사근하고 부족한 게 없어, 우리 며느리. 어디서 이런 복덩이가 굴러왔을까?
그러게, 나 결혼 잘했지 엄마? 요즘 같은 시대에 은주 같은 사람 없어요. 시부모님한테 예의 바르지, 제사 음식하면서 힘든 내색 하나 안 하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들 낳았지. 1등 신부라니까 내가 진짜 나라를 구했나 봐. 처복이 넘쳐.
올케가 만든 전 진짜 맛있더라.
네가 웬일이야? 은주 칭찬을 다 하고?
파출부 딸이라서 그런지 요리를 진짜 잘하더라고. 오빠는 좋겠다. 파출부 따로 안 써도 되겠어. 사돈이라는 거 보고 자랐으면 청소고 요리고 집안일을 얼마나 잘하겠어. 올케 이참에 그냥 전업주부 하는 게 어때요? 사돈 피 물려받았으면 올케도 직장인보다는 파출부가 잘 맞을 거 아니야?
너 지금 새 언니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은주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 장모님이 파출부 일하셔서 네가 피해본 거 있어? 그게 뭐라고 자꾸 그 얘기를 꺼내는 거야? 가족끼리 모인 좋은 날을 꼭 이렇게 망쳐야겠어?
잡아먹긴 뭘 잡아먹어. 내 친구 미연이 알지? 사돈이 미연이네에서 일하는데 미연이가 이제 파출부 그만 쓰고 싶다지 뭐야. 그럼 사돈 어른 갑자기 일 없어지시는 거잖아. 오늘 음식 먹어보니까 사돈도 음식 잘하실 것 같고 그래서 내가 스카웃하려고 그러지. 올케 내일부터 사돈 우리 집으로 출근하라고 해요. 가족이니까 월급으로 10만 원 어때요?
음식이랑 청소 조금 하고 그 정도면 괜찮죠?
그걸 말이라고 해? 너 사람이 왜 이렇게 무례해? 내 아내면 너보다 윗사람이야. 게다가 장모님은 너보다 한참 어른이시고 위아래 구분도 못하고 말이면 다인 줄 알아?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일 잘하실 것 같은 아줌마 채용하고 싶다는 게 죄야?
일 잘하는 아줌마? 너 정말 사돈 어른한테 그렇게 밖에 말 못해?
그만들 해. 가족들 다 있는데 지금 뭐들 하는 거야. 내가 니들 그렇게 가르쳤어? 새 식구 앞에서 창피하지도 않아? 아가, 내가 미안하다. 우리 유진이가 나쁜 뜻으로 한 말은 아닐 거야. 네가 이해해라.
어이없어 정말. 올케가 맨날 착한 척하니까 다들 올케 편만 들지. 대체 오빠한테 뭐라고 했길래 오빠가 저 난리야? 앞에서는 괜찮은 척, 다 참는 척 해놓고 뒤에서 부채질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일하면서 집안일 하는 거 엄청 힘든 거 알죠? 올케는 애 키운다고 육아휴직해서 모르나 본데 나처럼 높은 연봉 받는 사람들은 야근까지 해야 해서 특히 더 힘들어요. 밤 늦게까지 일하느라 집에 붙어 있을 시간도 없고 도저히 집 정리도 안 되고 밥 해먹기도 힘드네.
그래서요? 아가씨 힘든 걸 왜 저한테 말하세요? 저희가 서로 힘든 거 이야기할 사이인가요?
아니 전에 가족들 있는 자리에서 말했잖아요. 내가 사돈 어른 일할 곳 없으면 우리 집에서 일하시라고.
저희 엄마가 왜 아가씨네에서 일해요? 파출부라고 아무나 부르면 가서 바로 일하고 그러는 줄 아세요? 저희 엄마 정식 업체에 소속돼서 일하시는 거예요. 아가씨, 친구네 그만두셔도 다른 곳에서 일하실 수 있다고요. 아가씨가 뭔데 자꾸 저희 엄마한테 일자리를 준다, 만다 하는 거예요? 저한테 뭐라 하는 건 참아도 저희 엄마 가지고 자꾸 이러시는 건 못 참아요.
올케가 못 참으면 어쩔 건데?
어떻게 할지 두고 보시던가요? 얼마 후 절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희 엄마가 올케네에서 일하게 된 것이었죠. 회사로 연락해 파출부를 지정해서 고용한 건지 정말 운이 없었던 건지 어쩔 수 없었어요. 우리 올케가 엄마 가정부라고 저희 집안을 멸시했다고 하면 엄마 속은 얼마나 문드러지시겠어요. 아무것도 모르시는 엄마는 그냥 아는 집도 아니고 사돈 처녀집이니 더 신경 써줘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속도 모르시고.
은주야, 혹시 사돈처녀 무슨 문제 있니?
모르겠는데 왜?
아니, 옷에서 술 냄새도 너무 많이 나고 오늘은 화장실 바닥에 토까지 해놓았더라고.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 같아서 걱정이 되네. 남도 아니고 말야. 술 냄새도 한두 번이지 매일같이 집안 전체에 술 냄새가 진동하는 건 문제가 있어 보인다. 이 집 남편은 집에 잘 들어오는 것 같지도 않고.
글쎄, 회사에서 회식을 자주 하나?
야근하느라 바쁘단 이야기는 들었는데.
이런 것까지 말해도 될까 모르겠지만 옷들이 일반 회사원 옷들 같지가 않아. 치마 길이도 너무 짧고 파이고 사돈 처녀가 젊게 사는 건가? 요즘 회사는 복장이 이렇게나 자유롭니? 이 늙은이 눈에는 꼭 술집 여자들 옷 같아 보여서 원.
아무리 시대가 변했다지만 짧고 파인 옷을 입고 어떻게 회사를 가? 어디 나이트라도 다니나? 시댁에서 만날 땐 그런 옷 입고 온 적이 없는데. 엄마, 더 이상한 건 없어? 일하면서 유심히 좀 봐봐.
왜? 진짜 뭐가 있긴 한 거야?
아니, 나도 걱정되어서 그래. 알코올 중독인지 아님 바람을 피시는 건지. 그래도 가족인데 문제가 있으면 내가 먼저 알고 도와주고 싶어서 그러니까 잘 좀 살펴봐봐. 엄마한테 이야기를 듣고 나니 뭔가 건수를 잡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사람인데 그동안 얼마나 복수가 하고 싶었겠어요. 이건 최소 바람이다 싶어 올케에 대해서 캐기로 했습니다. 오래 캘 것도 없더라고요. 딱 하루 올케를 따라다니고 그 못된 여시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거 뭐예요?
뭐긴 뭐예요. 아가씨 사진이지. 뭐 할 말 없으세요?
무슨 소리예요? 저 아닌데요?
이 가방 제가 선물해드린 가방이잖아요. 이 옷도 아가씨 집에 있는 옷이고요. 저희 엄마 이 옷을 몇 번이나 빠셨는데요.
하, 그래요. 저 맞아요. 친구들이랑 노래방 갔다가 나오는 모습인가 본데 이게 뭐요? 저한테 이걸 왜 보내는 건데요? 대체 이 사진은 언제 찍은 거예요?
아가씨 진짜 뻔뻔하네요. 친구들이요? 아가씨는 친구들한테 술 따라주고 돈 받나 봐요?
뭐라고요? 아, 제 친구들이 저한테 빌렸던 돈 갚는 거 보고 오해하나 본데 그런 거 아니거든요. 사람을 뭘로 보고 진짜.
아니긴 뭐가 아니에요. 저 다 아는데 아가씨가 말하는 친구들한테 확인도 했거든요. 아가씨가 말하던 높은 연봉은 이런 일 해야 받을 수 있는 거였나 봐요? 이거 어머님, 아버님도 아세요? 저희 엄마 파출부라고 무시하더니 정작 본인은 남자들한테 술 따르고 웃음 파는 일 하고 있었네요?
지네 엄마 이야기할 땐 직업에 귀천 없단 식으로 말하더니 지금 금 나눠요? 파출부나 나나 다를 게 뭐예요? 내가 뭐 돈을 훔쳤어요? 나도 정당하게 노동하고 돈 받는 거예요.
아, 그러세요? 본인 하는 일에 당당하시네요. 계속 그렇게 긍지를 가지고 일하세요. 어머님, 아버님, 저희 가족 오랜만에 친목도 다질 겸 외식도 하고 노래방도 가는 것 어떠세요? 제가 사드릴게요.
어머, 새아기가 웬일이야? 외식에 노래방까지 가자고 그러고? 뭐 좋은 일 생겼니? 민우가 걸음마라도 뗀 게야?
그냥 기분이 너무 좋네요. 가족들끼리 유대감도 더 쌓고 싶고요.
그동안 교류가 좀 적었던 것 같아서요. 특히 아가씨랑요. 나이도 비슷한데 서로 비밀 없이 허물 없이 술도 한 잔씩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가씨?
당신 이렇게 신나하는 거 드문데 정말 무슨 일이야? 로또라도 당첨된 거 아니야?
로또는 무슨, 그냥 그동안 속상하고 힘들었던 것들이 한 방에 해소된 느낌이 든달까? 이유 없이 묵은 체증이 다 내려간 기분이 들고 그러네. 신나게 노래도 부르고 싶고 누가 탬버린까지 쳐주면 좋겠는데 말이야.
노래방은 무슨 노래방이에요? 그렇게 가고 싶으면 저 빼고 모여서 가던가요?
에이, 아가씨가 빠지면 섭하죠. 아가씨가 있어야 흥이 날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우리 중에서 아가씨가 제일 노래방에서 잘 놀 것 같은데요.
어떻게 알았니? 우리 유진이가 어릴 때부터 아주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췄어. 노래방도 얼마나 좋아했는지 고등학교 때 학교 빠지고 사라진 걸 노래방에서 잡은 적도 있었어. 아주 땡동 김완선으로 유명했었다니까.
우와, 김완선이요? 정말 기대된다. 역시 노래방은 자주 가던 사람이랑 가야 재미있는 것 같아요. 아가씨랑 꼭 같이 노래방 가고 싶어요.
새 아기가 이렇게까지 조르는데 같이 한번 가는 게 어떠니 유진아. 그러고 보니 같이 노래방 간 지도 한참 되었잖니. 옛날 생각도 나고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단체 톡방에서 왜 자꾸 노래방을 가자고 그래요? 지금 나 놀리려고 그러는 거죠? 올케가 그러면 내가 뭐 납작 엎드려서 빌기라도 할 것 같아요?
왜요? 아가씨 무슨 일 하는지 들킬까봐 겁나요? 며칠 전에 그 당당했던 모습은 어디로 가고요? 빌 마음이 있기는 해요?
올케 이런 사람 아니잖아요. 왜 이렇게 사람을 괴롭혀요? 내가 그동안 잘못했으니까 그만 좀 해요.
그만할까요? 그럼 10,000원 줄 테니까 와서 술이나 따라봐요. 노래방 도우미 출신이 따르는 술 맛은 어떤지 궁금하네.
내가 미쳤어요? 올케한테 술을 따르게? 잘못했다고 했잖아요. 미안하단 소리 들었으면 됐지. 뭘 더 바라요? 암만 쌓인 게 있어도 그렇지. 어떻게 그따위 말을 해요? 나 우리 오빠 동생이에요. 오빠한테 올케가 나 괴롭힌다고 일러볼까요?
어머, 제가 아가씨 괴롭히는 거랑 아가씨가 노래방 도우미로 일하는 거랑 뭐가 더 충격적일까요? 둘이 같이 가족들한테 말해볼까요? 아니면 어머님한테만 먼저 말해볼까요? 아니다. 아가씨 남편은 알아요? 다들 반응이 어떠려나. 아가씨도 궁금하지 않아요?
잠깐, 잠깐만요. 나한테 바라는 게 뭐예요? 뭐든 할 테니까 가족들한테는 비밀로 해줘요. 저 이런 일 하는 거 알면 바로 이혼이에요. 가뜩이나 사이도 안 좋은데 이런 걸로 이혼하면 땡전 한 푼 못 받고 쫓겨난다고요.
이제 주제 파악 좀 되세요?
당장 우리 집 와서 술 따라봐요. 나 지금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아가씨가 노래방에서 하는 것처럼 아양 떨면서 술 따르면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그동안 우리 집 무시하고 막말하고 나한테 함부로 대한 거 사과해요. 안 그럼 다 폭로해버릴 거예요. 가족들은 물론이고 올케 친구들, 올케랑 알고 지내는 모든 사람들한테 다 소문 낼 거라고요. 제가 예전처럼 참고만 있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알겠어. 그만해요, 제발. 지금 출발할게요.
그 뒤로 어떻게 되었겠어요? 뚫린 입으로 할 줄 아는 건 남을 비하하고 욕하는 것뿐이던 시누이가 울면서 빌더라고요. 빈털터리로 쫓겨나긴 싫다면서요. 하긴 노래방 도우미로 일하다가 이혼당한 딸을 어머님, 아버님이 웃으면서 받아주실 리도 없잖아요. 비밀을 들키고 나서야 정신 차린 거죠. 물론 제게 술도 따라줬습니다. 그날 밤새 말이에요. 시누이도 저희 엄마를 부려먹는데 저라고 그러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아직 한 달 정도밖에 안 지난 일이라 좀 더 두고 봐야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시누이가 예전처럼 못되게 굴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순한 양이 되었죠. 시댁 식구들과 모일 때마다 제 눈치를 보는 시누이 보는 재미에 아주 웃겨 죽겠습니다. 제가 물만 가지러 가려고 해도 화들짝 놀라면서 부엌으로 뛰어더라고요. 역시 남 무시하고 못되게 구는 사람치고 뒤가 구리지 않은 사람 없나 봐요. 이제라도 시누이의 비밀을 알게 되어 정말 살 것 같습니다. 제 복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